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8장 22절에서 38절, 신약성경 67쪽입니다. 벳새다에 이르매 사람들이 맹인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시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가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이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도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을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여러분에게 한번 여쭤볼게요. 두 사람이 해변에서 약 1000m 정도 떨어진 대양 한가운데서 오도 가도 못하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은 올림픽 수영 선수였고 다른 한 사람들은 수영을 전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둘 중에 누가 살아남았을까? 아무리 훌륭한 선수라도 1000m 이상을 헤엄치는 것은 사람은 없기 때문에 아무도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면 구명 헬리콥터가 그들 위에 나타나 생명줄을 내리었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누가 먼저 구조됐을 것인가? 생명줄을 잡은 바로 그 사람이 안전하게 구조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러한 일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해안에서 1000m 떨어진 장소에 있는 것처럼 잃어버린 바 되었고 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선한다고 할지라도 완벽하게 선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길을 잃었으며 구세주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만을 통해서 구원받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바라보는 사람들, 예수를 구세주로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는 갈급한 사람들, 누구를 구명할 것이냐 헬기가 와서 갈급하게 나를 살려달라고 더 크게 외치는 사람에게 먼저 생명줄을 내려놓는 거예요. 이것처럼 우리가 무엇이냐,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를 나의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그분에게 간절함으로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 우리에게 생명줄이 생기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와 영생이 우리에게 누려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시다. 그리고 벳새다로 갔다. 사람들이 눈먼 사람 하나를 예수께 데려와서 그랬습니다. 우리가 마가복음 8장이 아주 재미나게 아까 이야기한 대로 글이 편집되고 구성됐어요. 8장 1절부터 보면 예수님이 칠병이어 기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4,000명을 먹이는 이야기가 나와. 그리고 예수님이 그 옆 마을로 갔을 때 그 마을에서 누가 있었느냐? 율법학자라고 하는 서기관. 우리가 흔히 율법학자라고 새 번역에는 번역됐고 여러분 개역성경에는 서기관으로 번역됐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시비를 걸어요. 야, 너 기적 한번 우리 앞에서 일으켜봐. 네가 정말 메시아인가 아닌가 한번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줘봐. 그런데 예수님은 그걸 거부해요. 왜? 예수님은 자연스럽게 갈급하게 와서 자기 예수님에게 구하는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 준 거지, 아까 이야기처럼 제멋대로인 사람을 해결해 주는 게 아니에요. 시험하려고 하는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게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표적을 주지 않겠다고 하고 예수님이 그것을 떠납니다. 떠나면서 예수님이 도착한 곳이 어디냐? 벳새다라는 곳이에요. 벳새다가 여기고 이쪽은 평원 지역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여기 가버나움 이쪽에서 기적을 일으키고 많은 그 환자를 고치고 해요. 아마 이쪽에 계시다가 이게 벳새다로 간 것으로 보면 돼요. 여기 무리를 먹였다 뭐 이런 게 나오는데 벳새다로 오셨어요. 이 지도를 보면 벳새다로 왔는데 여기 게나사라는 곳에서 벳새다로 온 걸로 돼 있고요. 막달라에서 벳새다로 온 것으로 봤어요. 그리고 이 벳새다 지역으로 예수님이 왔다 하는 겁니다. 이 벳새다는 여기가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던 곳이고 칠병이어의 기적은 이쪽으로 보여지는 겁니다. 다시 예수님이 벳새다로 왔어요. 자, 벳새다로 와서 그 다음에 뭐예요? 예수님 여기 과거에 예수님이 기적을 많이 일으켰는데 그곳에 뭐예요? 눈먼 사람 하나를 데리고 와. 이 벳새다에서 예수님이 활동을 많이 하시면서 기적과 능력과 치유의 역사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를 손대주시고 늘 예수님이 손을 대서 고치는 걸 마가복음은 여러 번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간청해, 간절한 마음. 우리의 문제가 있고 세상을 살면서 때로는 고난이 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눈먼 사람을 손을 붙들고 마을 바깥으로 데리고 나가서 그 두 눈에 침을 뱉고 그에게 손을 얹으시고 물었다. 무엇이 보이느냐? 여기 무엇이 보이느냐라는 단어. 소경한 때 물은 거지만 우리가 영적으로 소경인 우리들에게도 영적 세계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무엇이 보이냐 물으니까 사람을 쳐다보는 사람들이 보입니다. 나무 같은 것이 있어서 다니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뭐가 다니는데 그게 분명한 형상이 안 보여요. 우리가 예수를 적당히 믿으면 우리가 신앙 안에서 우리의 갈 길을 잃어버리고 사는 거예요. 그때 예수께서 다시 그 사람의 두 눈을 손을 얹으셨다. 사람들이 뚫어지듯 바라보더니 그 사람이 뚫어지듯이 바라보더니 시력을 회복하고 모든 것을 똑똑히 보게 되었다. 자, 두 번에 걸쳐서 이 사람이 눈 밝아지기를 원하는 소경의 눈을 만져서 두 번에 걸쳐서 그 눈을 뜨게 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한 이야기는 예수님이 무엇이 보이느냐라는 거예요. 무엇을 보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구원과 하나님 나라와 영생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 어설프게 하지 마세요. 영적으로 분명하게 이 세계 하나님 나라와 구원과 우리가 저 천국 자녀 되는 것을 분명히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에게 분명히 세상을 보게 해. 세상을 보게 하고 어떻게 하냐? 예수께서 그를 집으로 돌려보내시기 말씀, 마을로 들어가지 마라. 우리 전에도 얘기했지만 마가복음의 독특한 특징이 있는데요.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인정할 때까지 예수님이 하신 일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것을, 그리스도인 것을 좀 비밀에 붙이는 듯해. 그러나 비밀에 붙여도 똑바로 세상을 바라보고 영적 세계를 바라보는 사람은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게 된다. 그 다음에 그 이야기예요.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빌립보의 가이사랴에 있는 여러 마을로 길을 나섰는데 도중에 제자들에게도 물으셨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가이사랴 빌립보 바니아스 폭포가 있는 곳이다. 이 풍경 위주 뭐 이렇게 했습니다. 야, 이게 빌립보의 지금 형상이에요. 이쪽에서 물이 나와서 이게 어디로 갈릴리 호수로 흐르는 물. 그래서 갈릴리 호수의 근원이다. 크게 보면 네 가지 근원이 있는데 이 뒤에 가면 만년설이 있으면 우리 백두산만큼 높은 헐몬산이 이쪽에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물이 흘러서 이쪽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그런데 물 내려가는 곳이 아니라 저 안에를 보면 이렇게 쭉 돼 있어요. 이게 뭐같이 보여요? 우리 뭐 같아 보여요? 우리나라 석굴암을 이렇게 파갖고 무처를 여기 놨잖아요. 여기도 그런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이 파진 것에 무수히 많은 우상들을 집어넣어놓고 우상숭배의 본산이야.
우리나라에 보면 계룡산 같은데 여기도 그런 우상들을 가득 해놨던 것을 쭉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도 그렇죠? 여기도 우상 넣는 것이고 기둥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장면을 보면 돼요. 이게 뭐냐? 이게 예수님 당시 이런 게 있었어요. 아텐 신전이라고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최고의 신전이 여기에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와고 부글부글 바글바글한 곳이에요. 여기도 가이사빌 유적대로 뭐라고 그랬느냐? 텔단, 텔이라는 신을 섬기는 곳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예수님이 아까 같이 우상이 가득한 곳으로 제자들을 데리고 가. 그런데 그곳에 가서 저 우상이 많은 곳에서 물어보는 거예요. 제자들이 자기를 어떻게 이해하느냐? 야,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뭐예요. 제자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세례 요한이라고도 합니다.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예수께 대답하였다. 선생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자, 예수님이 물어요. 이제 우상이 가득한 저곳에 가서 야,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해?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 다시 태어난 세례 요한과 같다고 했습니다. 예언자 엘리야나 예레미야가처럼 훌륭한 예언자라고 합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했을 때 영적으로 깨었고 하나님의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하는 베드로가 먼저 선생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라는 말은 어느 나라 말이에요? 그리스 말이에요. 이 말을 히브리 말로 얘기하면 메시아예요. 메시아를 한자 말로 얘기하면 구원자예요. 우리도 그냥 구원자. 우리를 풀어서 얘기하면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는 분, 그래서 영생을 누리게 하시는 분, 우리가 예수님을 그렇게 이야기한다. 그러자 예수님은 엄중히 경고하기를 자기에 관하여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셨다. 이야기는 뭐냐면 예수님은 자꾸만 앞에서도 맹인을 고치고 어디 가서 내가 고쳐준 거 얘기하지 말고 마을로 가라고. 오늘 베드로의 고백도 듣고 나 더 이상 얘기하지 마. 더 이상 얘기 맞아. 근데 내가 그리스도인 건 맞아 라고 하는 제자들 앞에서는 선언이에요.
예수가 누구냐라는 질문 앞에 예수는 그리스도인 것을 우리가 확증하고 믿어야 돼요. 그래서 앞에 이야기하면 우리가 무엇을 봐야 되느냐? 예수를 봐야 되고 예수는 메시아고 그리스도인 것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기의 갈 길을 이야기하는데 베드로가 깨닫지 못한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인자가 반드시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 나서 사흘 후에 살아야 한다는 것을 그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하였다. 자, 우리가 구원받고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그리스도라는 말은 구원자, 메시아라는 뜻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려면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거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에요. 예수는 십자가 사건이 있고요, 부활이 있고요, 그 다음에 승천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고 때가 되면 또 재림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이 세 가지 절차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한다. 그런데 십자가는 고난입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고난받는다 하는 것을 인정할 수 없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예수님한테 얘기합니다. 아, 예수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고난받으면 안 됩니다. 왜? 베드로, 요한, 야고보는 예수님이 반드시 메시아가 됐다는 이야기는 정치적으로 세상을 뒤엎고 정치적으로 이 세상을 새로운 세상으로 만들고 그 나라 왕국에 예수님이 왕이 될 줄 알았어. 그게 그들이 봤던 메시아야. 메시아야. 그런데 그래서 그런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젤롯당 같은 경우는 늘 칼을 갖고 다니면서 오늘날이면 테러인데요. 로마에 협조하거나 로마 사람들을 보면 암살하기도 하고 그러는 게 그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사울 예수님이 나는 장로들에서 잡혀가서 십자가의 길을 갈 고난의 길을 갈 거야. 죽임을 당할 거야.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왜? 그가 보는 것은 그냥 어설픈 세상만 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사흘 후에 살아난다 하는 이야기는 안 들린 거야. 어떻게 보면 베드로는 부활에 대해서 못 믿었는지도 모르죠. 그러고 나니까 반응이요, 뭐야, 예수께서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바싹 잡아당기고 그에게 항의하였다. 예수를 붙잡고 항변하였다. 내가 보기에는 허리춤을 탁 붙잡고 예수님 그러면 안 됩니다. 왜 예수님이 고난받고 죽습니까? 그러니까 예수께서 돌아서서 제자들 보시고 베드로를 꾸짖어 말씀하셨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자, 오늘 이야기는 뭐냐? 베드로를 향해서 사탄아, 지금까지는 우쭈 그랬어. 교만에 있는 베드로는 예수님이 죽는다니까 그걸 인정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안 됩니다 하고 말려. 그건 뭐야? 진정한 영적 세계가 아니라 자기 출세를 위해서 하는 말입니다. 재미난 얘기가 있어요. 우화 중에 개구리가 맨날 하늘을 날아다니는 독수리를 보면서 부러웠어. 그래서 그 독수리한테 얘기해. 야, 독수리야, 나 좀 너처럼 그렇게 하늘을 날아다니게 해줘. 그러니까 독수리가 뭐라고 하느냐. 그래? 그럼 네 친구들 다 데리고 와서 손을 잡고 이 막대기를 잡고 쭉 따라와. 그러다가 이 개구리와 개구리 친구들이 쭉 가. 근데 그 옆에 있는 친구 하나가 가다가 말해. 야, 누가 이런 기발한 생각을 했니? 하늘 날아보니까 너무나 좋다. 그러니까 이 개구리가 딱 독수리의 손을 딱 놓고서는 누군 누구야 나지! 그러다가 저 하늘에서 뚝 떨어져 죽었다. 저 하늘의 세계를 가려면 누구를 붙잡아야 독수리 손을 잡아야 개구리도 날아다니는 거예요. 우리도 영원히 구원받으려면 예수를 붙잡고 갈 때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그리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함께 무리를 불러놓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려고 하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자, 우리가 구원받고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가려면 반드시 자기 십자가를 지라. 십자가라는 고난을 통과해야 부활이 있고 승천이 있고 보혜사 성령의 도움을 받고 재림에서 영생을 누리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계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고난이 끝나는 것 같지만 고난은 더 큰 세계를 우리에게 열어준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구할 것이다.
자, 자기 목숨 이 땅에서의 이익만 생각하는 사람은 잃어버리고 그 목숨도 잃어버릴 것이다. 하지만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이득이 있겠네. 세상에 아무리 잘 살아도 영생을 얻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하면 이 땅의 삶은 찰나예요. 70을 살아도 80을 살아도 하나님 시간 안 쓰면 찰나야. 그러면 목숨을 잃는다는 건 뭐예요? 영원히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아무리 잘 살다가 예수를 믿지 않고 구원받지 못하고 지옥불에 떨어지면 아무 소용이 없다. 사람이 제 목숨을 되찾는 대가로 무엇을 내놓겠느냐? 세상도 다 내놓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는다면. 음란하고 죄가 많은 이 세대에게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럽게 여기면 인자도 자기 아버지의 영광을 싸서 거룩한 천사를 거느리고 올 때에 그를 부끄럽게 여길 것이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 땅에서 음란하고 죄가 많은 세대요. 음란하고 죄가 많은 세대라는 것은 무슨 얘기예요? 아까 이야기한 대로 이곳 가이사랴 빌립보는 우상숭배로 가득했던 곳입니다. 이렇게 우상숭배로 가득한 게, 여기서 음란은 우상숭배를 이야기합니다. 오늘날도 예수를 바라보지 않고 세상의 돈, 세상의 물질, 세상의 것만 바라보는 사람들. 우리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부끄럽게 여긴다. 그들 손잡아주지 않겠다. 구원받지 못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는 하나님만을 바라보세요. 변함없이 하나님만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최근에 엊그저께 드라마 하나를 보다가 눈물을 펑펑 흘렸어요. 법률 드라마인데 거기 의뢰인 하나가 나와. 그 의뢰인이 어떻게 나오느냐? 이야기는 차치하고 그 약혼을 한 상태에서 자기 부인이 중 온몸의 화상을 향해서 흉측해. 그러니까 이 여인은 자기를 이 흉측한 모습을 사람들한테 보이지 않고 사랑하는 남자한테 보이지 않으려고 자꾸만 도망가. 수십 번을 찾아다니면서 설득을 해. 나는 너를 사랑한 거지 외모를 보고 사랑한 게 아니다. 그래서 끝내 결혼을 해요. 결혼했는데 그 남자 또한 고환암에 걸려서 마지막으로 정액을 어느 병원에 냉동해 놓고 그 2세를 낳을 생각에 꿈에 부풀어 있었어요. 그래서 시술할 시기만 바라봤어. 근데 병원 실수로 그걸 잃어버리고 그게 잘못됐어. 그러니까 희망을 잊어버리니까 이 사람이 병원에 갔다가 간호사들이 이 여자를 향해서 저 흉측한 얼굴로 애를 낳으면 그 애는 다를까 막 하는 얘기를 듣고 다시 숨어들어. 방에서 안 나와. 그러자 남자가 병원에 가서 병원의 여러 기물들을 부시고 그것 때문에 소송이 붙은 이야기예요. 그런데 마지막 장면이 중요해요. 자기 아내가 이제 마지막으로 자기 모습을 드러내고 자기 희망이 뭔지 법정에 와서 증언해달라고 하니까 증언해서 와. 그곳에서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사랑 고백을 해. 저 외모는 흉측하지만 나는 저 아내를 사랑한다. 나의 사랑은 변함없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한참 울었어요. 우리 부부간의 사랑도 그래야 되지만 우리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도 그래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가고 고난의 길을 가도 우리는 그 예수님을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그걸 바라보지 못하는 영적 맹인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무엇이 보이느냐고 물어요. 맹인이 맨 처음에는 아른거리는 것 보인다. 그 다음에는 뭐가 보였어요? 확실히 보게 하니까 사람이 보였다. 확연히. 우리도 아른거리는 영적 세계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신앙으로 아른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결론적으로 보면 맹인을 눈뜨게 하는 예수님이 무엇이 보이냐고 물어. 우리들에게 물어. 그래서 베드로는 여기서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가 구원자인 거는 맞아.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가르쳐줘. 나는 십자가에 못 박을 것이다. 그런데 이 십자가 고난만 생각하던 베드로는 잘못된 반응을 보여서 사탄아 물러가라. 그러면서 예수님은 나를 따르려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 승승장구하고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예수 믿는 것은 때로는 우리가 내 십자가를 지고 고난 속에서도 변함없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바라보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에게는 영원한 구원이 그리고 영생이 우리 앞에 다가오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기억하며 저희들 주님의 제단에 나와 기도하며 간구하며 영광을 돌렸습니다. 하나님, 우리들 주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들 주님만 바라보고 오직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만 바라보는 승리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를 죄 가운데 구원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온 우주를 창조하신 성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우리 삶 가운데 찾아와서 우리 이끌어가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오늘 수요일을 맞아 주님께 나와 기도하며 간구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들어가는 우리 할렐루야 학교 모든 성도님들과 그 가정 위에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